화장실은 집의 어떤 공간보다도 온도 변화가 많고 습도가 높은 곳입니다. 이런 환경적인 특성들로 인해서 세균이나 곰팡이가 더욱 쉽게 생기는데요. 지금까지 당연하게 화장실에 두고 사용하던 물건들 중에서도 화장실의 환경적 특성상 적합하지 않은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은 건강을 위해 절대로 화장실에 두면 안 되는 물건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칫솔입니다. 대부분 가정에서는 편의상 칫솔을 화장실에 보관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하지만 화장실은 습기가 높고 통풍이 되지 않아서 칫솔모가 빨리 닳고 세균이 번식하기 가장 좋은 환경입니다. 대한예방치과학회지의 조사에 따르면 이런 환경에서 칫솔 속의 세균은 1제곱밀리미터당 500만 마리로 변기 속의 세균보다 무려 1000배나 많은 수라고 밝혔습니다. 이런 칫솔로 양치질을 한다면 구강 건강은 물론 신체 건강에도 안 좋을 텐데요. 따라서 칫솔은 통풍이 잘 되고 햇빛이 충분히 들어오는 창가나 다른 장소에 두는 것이 건강을 위해서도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화장품입니다. 화장품은 대체로 빛과 열에 민감하기 때문에 직사광선을 피해 서늘하고 그늘진 곳에 보관해야 하는데, 화장품은 습기에 약하기 때문에 화장실에 보관하면 세균의 번식과 성분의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화장품을 사용하게 되면 피부 트러블이 생길 수 있고요. 화장품의 유효기간 또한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화장품은 반드시 사용 후에는 뚜껑을 닫아 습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하고 빛이 들지 않는 장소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향수입니다. 향수 또한 화장실에 두면 절대 안 되는 물건 중 하나인데요. 영국 매체 미러에 따르면 화장실의 열기와 수증기는 향수의 입자를 분해시켜서 고유의 향을 손상시킨다고 밝혔습니다. 변질된 향수를 사용하면 독한 냄새가 날 수 있으며 피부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줍니다. 향수는 서랍처럼 습기가 낮은 곳에 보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번째는 면도기입니다. 피부에 직접 닿는 면도기 또한 화장실에 절대 두면 안 되는 물건입니다. 화장실은 습도가 높기 때문에 면도날이 녹슬기 쉽고 젖은 면도기의 날에는 박테리아가 번식하게 되는데요. 고려대학교 의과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이런 면도기에는 포도상구균은 물론이고 녹농균까지 검출되어 피부에 염증을 유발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면도기 또한 캡을 잘 씌워서 물이 묻지 않는 건조한 장소에 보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약과 영양제입니다. 씻고 난 후에 화장실에서 바로 약을 드시는 분들이 종종 있는데요. 대부분의 약은 체내에서 흡수를 높이기 위해서 수분과 온도에 약한 물질들로 구성되는 경우가 많죠.
이런 약을 화장실에 두면 높은 습도로 인해서 약의 성분의 가수분해가 촉진되어 약의 효과가 빠른 속도로 줄어들게 됩니다. 만약 건식 화장실이 아니라면 약이나 영양제는 부엌 찬장의 높은 곳이나 서랍과 같이 습기가 가장 적은 곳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화장실에 보관하면 안 되는 물건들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